안녕하세요, 셀픽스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가 서피스프로7을 또 파격적인 가격으로 할인 중에 있습니다. 지난번엔 i3 모델을 타입커버 포함해서 599달러에 판매했는데요. 이번에는 i5 모델을 타입커버 포함해서 799달러에 팔고 있습니다. 그것도 공식 홈페이지에서요. 그러다 보니 오픈마켓에서는 더 저렴한 가격에 판매하고 있는데요. 이베이의 경우 서피스 마우스와 MS 오피스를 포함해서 769달러에 판매 중입니다. 관부가세 포함 시 대략 100만원으로 국내와 동일한 구성으로 구입할 시 140만원에 해당하는 패키지입니다. 평소에 서피스프로7 구입을 고민 중이셨다면 이번 할인 행사에서 구매하시길 적극 추천드립니다. 이 정도면 쓰다가 중고로 팔아도 산 가격에 팔 수 있는 수준이거든요. 제가 이전 영상에서 싱크패드 X1 태블릿이 서피스보다 가성비가 좋다고 말씀드렸었는데요. 이번 할인으로 그렇지 않게 되었습니다. 지금 이 가격은 어떤 태블릿 PC도 따라할 수 없는 절대 가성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번 10세대 인텔 칩셋 성능이 이전 대비 40%나 상승해서 프로7 i5 CPU가 프로6 i7 CPU보다 더 뛰어난 성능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프리미어와 같은 동영상 편집 프로그램으로 가벼운 영상 제작이 가능한 수준이고, 그래픽 옵션 타임만 잘하신다면 오버워치와 배그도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10타입 단자를 통해서 기존 USB 대비 10배 빠른 데이터 전송 속도와 보조 배터리 충전도 가능해서 부족한 배터리 타임을 늘릴 수 있습니다. 서피스 시리즈는 마이크로소프트의 프리미엄 브랜드로 웬만해서는 할인을 잘 안 하는데요. 이번 프로7처럼 출시된 지 얼마 되지 않은 상황에서 이런 할인을 보이는 건 굉장히 이례적입니다. 이런 할인을 보이는 이유가 정확하진 않지만 이번 서피스프로7의 혁신이 부족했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기존 프로6나 5와 같은 구형 모델을 사용하는 유저가 굳이 프로7으로 갈아타야 하는 이유가 없는 상황인 것이죠. 또한 하드웨어적으로 혁신을 보여주었지만 흥행에 실패한 서피스 프로 X의 판매 부진도 한몫한 것으로 생각됩니다. 프로 X는 ARM 칩셋을 기반으로 인해 반쪽짜리 윈도우 태블릿인데다가 최악의 가성비를 보여줘서 완전히 실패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프로7의 혁신 부족에다 프로 X의 판매 부진으로 서피스 사업부의 적자를 만회하기 위해 이런 이례적인 할인을 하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만약 프로 X가 프로7으로 나왔다면 엄청난 대박을 쳤을 텐데 이 부분은 상당히 아쉬운 부분입니다. 아무튼 소비자 입장에서 좋은 제품을 싸게 살 수 있다는 건 좋은 일입니다. 이번 할인은 한시적으로 이루어질 것으로 생각되기 때문에 평소에 구입이 고민 중이었다면 이번 기회에 구입하시길 권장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셀픽스였습니다.